주십시오.
네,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어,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어, 생각보다 좀 가까이 주변이 혼잡해서 출, 시작이 좀 늦었고 행사가 제 생각보다 좀 길게 지연이 됩니다. 최대한 짧게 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 이, 이 행사의 성격이 울산 사건의 전말이 어떻게 된 것인지를 국민들께 보고하는 그런 성격이기도 해서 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선은 정의로운 판결을 통해서 사법부가 인권의 최후의 보루라는 것을 증명해 주신 재판부, 그리고 황운하는 무죄다라고 확신하면서 끝까지 지켜해 주신 사랑하는 경찰 동지들, 또 존경하는 시민들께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사건의 발단은 검찰의 고래고기 불법 환부 사건에 시작됩니다. 제가 울산청장으로 부임한 직후에 핫핑크 돌핀스라는 한 시민단체가 포경업자가 불법으로 포획한 고래고기를 검찰이 업자들에게 불법 환부했다 라면서 울산지검 검사들을 직권남용죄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하려고 하자, 우선 이제 물론 이제 압수수색부터 시작해야죠. 압수수색하려고 하니까 어, 검찰은 압수영장을 가로막으면서 검사의, 당신은 검사한테 수사지휘를 받아야 되는데 검사의 수사지휘를 받는 경찰이 검사를 상대로 압수수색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서 노골적으로 수사를 방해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새어나온 이야기가 차제에 울산지검이, 울산 경찰이 이렇게 검사를 상대로 압수수색하려는 것은 황운하가 있기 때문인데 황운하를 이번에 확실히 좀 손을 봐야 되겠다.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당시 울산경찰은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을 수사하고 있었는데 그게 바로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과 그 형제들의 토착비리 사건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수사 대상이 하나는 현직 검사였고 하나는 현직 광역시장이었습니다. 울산경찰에서는 좀처럼 해보지 않았던 수사였습니다. 언론의 주목을 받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뭐 울산뿐 아니라 전국적인 주목을 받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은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저를 고발했습니다. 검찰에 고발하면 검찰이 그걸 잘 엮어볼 것이라는 생각으로 검찰에 고발했는데, 그때 고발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곽상도라고 하는 그 의원이었습니다. 곽상도는 전 검사고, 제가 용산경찰서 형사과장으로 있을 때 법조 브로커 사건을 수사할 때 수사 대상인 비리 검사였습니다. 저의 수사 때문에 승진에 탈락되고 옷을 벗게 되었는데 앙심을 품고 있다가 그때 이제 저를 고발하게 된 것이죠. 그, 그 검찰이 고발은 했지만 그러나 울산경찰은 어, 굴하지 않고 계속 수사를 통해서, 물론 이제 검찰은 계속 압수영장 등을 방해했지만 김기현 등에 대한 비리를 밝혀내고 유죄가 충분하다라는, 유죄의 증거가 충분하다는 그런 판단을 내려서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 그렇지만 애초부터 황운하 제거에만 골몰하던 검찰은 김기현 등의 비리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하고 거꾸로 이 사건을 고발했던 건설업자를 별건으로 구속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팔십여 채나 그 검, 건설업자를 불러서 황운하와 송철우의 관계를 밝혀라, 불어라 라면서 고발인을 협박했습니다. 고발인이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진술, 사실대로 진술만 하니까 이 고발인을 엮어넣기 위해서 고발인의 지인이었던 한 울산 지역 노동자를 별건으로 입건해서 그 고발인을 도리어 고소하라고 또 사투하게 됩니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 직장을 다닐 수 없게 하겠다면서 노동자를 협박해서 결국 그 노동자는 검찰의 강압수사에 고민을 하다가 직장을 잘릴 것인지 검찰이 원하는 대로 거짓 진술할 것인지 고민하다가 마음 약한 이 노동자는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검찰의 정치수사, 강압수사에 애꿎은 노동자가 희생양이 된 겁니다. 공권력에 의한 살인입니다. 여기에 검사, 검찰 수사관은 반드시 철저하게 응징되어야 합니다. 허위 진술을 강요하면서 강압수사를 벌이다가 사람을, 생사람을 죽었음에도 어떠한 증거도 찾지 못했다면 검찰이 이쯤에 수사를 그만두는 게 정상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일 년 팔 개월, 약 이 년 만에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은 울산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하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이후에 검찰은 갑자기 청와대 하명수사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대대적인 언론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 조작 수사 과정에서 또 한 명의 희생자가 발생합니다. 검찰 수사관 출신인 청와대의 백모 행정관이 검찰의 강압수사를 견디다 못해서 검찰이 원하는 대로 거짓 진술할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약점이 가족들에게 들키, 드러날 것인지를 고민하다가 결국 스스로 생을 또 마감했습니다. 두 번째 희생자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때 고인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남긴 유서에는 가족들은 제발 건들지 마라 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어, 윤석열 검찰총장과 이, 이 유명을 달리한 검찰 수사관은 같은 부서에 근무했던 인연이 있었습니다. 어떤 강압수사가 있었는지 짐작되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생사람을 두 사람씩이나 목숨을 잃게 하면서까지 검찰이 목표로 삼았던 표적이 도대체 무엇이었던 것입니까? 검찰이 그렇게 조작했던 사실들은 결국에는 법원에 의해 모두 허구의 사실로 드러났을 뿐입니다. 검찰은 국가 공권력을 이용해서 사실상 국가 살인죄, 사법살인을 저지른 것입니다. 사건을 이첩받은 중앙지검이 대한민국 최정, 최정예 공안부 검사 십수명을 투입해서 연일 치졸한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황운하는 범죄자다, 황운하는 하명수사한 사람이다, 황운하는 악마다 라는 언론 플레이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피의자 신분이라는 불명예를 떠안게 되었고, 경찰 동료들조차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니야? 잘못된 일이 있었던 거 아니야? 라고 저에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명예퇴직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명예퇴직 수당도, 수당 지급도 거부되었고, 심지어는 의원 면직조차 거부되었습니다. 중앙지검은 연일 언론 보도를 통해서 항명수사가 얼마나 뭐 악질적으로 진행이 되었는지를 계속 언론 플레이했고, 이것이 두 달 동안 계속됐습니다. 그러다가 두 달 만에 이 사건을 기소하겠다면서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 검사장에게 결재를 올립니다. 이성윤 검사장은 황운하에 대한 조사 한 번 없이 이루어, 조사 한 번 없었는데 어떻게 기소할 수 있느냐라면서 기소를 반대했습니다. 사실 제가 검찰의 표적수사가 대상이 되었지만 저는 검찰에 한 번도 조사받은 적 없고 한 번도 압수수색 당한 적이 없습니다. 조사 한 번 받은 적 없고 압수수색 한 번 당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육 년 동안 재판을 받았습니다.
윤석열은 당시 내가 책임지고 결정한다. 그러니 기소해라. 라면서 울산 사건 기소를 명령했습니다. 결국 반대했던 이성윤 지검장은 패싱되었고 윤석열의 심복 중에 하나인 신봉수 당시 중앙지검 이 차장의 전결로 기소가 이루어졌습니다. 윤석열과 그 수하들이 조사 한 번 없이, 압수수색 한 번 없이 저에 대한 기소를 감행했던 것입니다. 사실 피의자에 대해 조사 한 번 없이 기소하는 것은 수사검사로서의 기본 책무를 이행하지 않은 직무유기입니다. 애초부터 불법 기소였습니다. 이후에도 검찰은 수단방법을 가리지 않고 없는 죄를 기어이 유죄로 만들고 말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조직적으로 사건을 날조했습니다. 국가기관인 검찰이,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아먹는 검찰이 악랄한 범죄 조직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울산경찰청의 모 수사관은 검찰의 세 차례 출석에서 처음 두 번은 사실에 가깝게 진술하였지만 세 번째 조사에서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돌연 태도를 바꿔서 황운하가 시켜서 김기현 형제 비리를 파악해서 보고했다 라며 진술을 바꿉니다. 이 수사관은 평소 황운하 청장으로부터 하달된 업무 지시를 업무 수첩에 꼼꼼하게 기록했었는데 유독 황운하 청장이 그런 지시를 했다는 날짜에 업무 수첩은 찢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검찰이 수첩을 찢어냈는지, 그 수사관을 하여금 찢어내도록 했는지, 아무튼 사건 조작의, 사건 조작의 결정적인 증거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정 이와 같음에도 불구하고 일 심 법원은 검찰의 억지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법원을 믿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은 판사 출신 동료 의원들이 저에게 수시로 해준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이 과장된 말이 아니었구나라는 말을 사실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애초에 이 사건이 공소유지조차 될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변호인 선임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아무리 프레임을 씌우고 증거와 진술을 조작한다 하더라도 재판부가 검사의 무리한 주장을 알아서 잘 걸러내줄 것이라고 확신했었습니다. 유죄가 선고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이런 엉터리 같은 판결을 할 수가 있나. 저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어, 심신이 너무 지쳤고 어, 또 영혼조차 황폐화되는 그런 느낌으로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실형 삼 년이라는 유죄가 선고되자 정치적 반대자들, 또 내부의 경쟁자들의 공격도 심해졌습니다. 또 총선이 다가오면서 총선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반드시 이 역경을 극복하고 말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저는 마음속으로 불태웠습니다.
이미 감당하기 어려운 변호사 비용도 지출되었지만 집을 팔아서라도 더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해서라도 반드시 일 심의 재판이 잘못되었다는 것, 일 심의 오판을 반드시 바로 잡고야 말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무심치 않았습니다. 일 심의 오판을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가 담긴 저의 오래전 핸드폰을 뒤늦게 찾게 된 것이었습니다. 애초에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칠 년 전에 사용했던 핸드폰을 딸이 보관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저는 알게 되었고, 그 휴대폰의 포렌식을 통해서 검찰의 주장이 허위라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당시의 문자 메시지 내용을 증거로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일 심에서 검찰의 사주를 받고 허위의 증언을 했던 것으로 의심된 어떤 증인이 있었는데, 이 증인이 이 심에서는 양심의 가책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위증의 처벌이 두려워서인지 세 차례의 출석 요구를 모두 거부하고 한 번 출석 거부할 때마다 오백만 원씩 과태료를 물어서, 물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끝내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돈도 없는 사람인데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물어가면서까지 출석을 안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일 심처럼 거짓 증언을 할 수는 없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였죠. 더구나 하늘이 도와서인지 가장 유능하고 가장 열정적인 변호사가 저에게 무료 변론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그 변호사는 <clears throat> 제 경찰대학 후배인 판사 출신 변호사였는데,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경찰대학 후배들은 황운하 선배의 검찰, 황운하 선배가 검찰과의 힘든 싸움을 벌이고 희생한 것에 대해서 모두 빚을 지고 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라고 생각했기에 자신이 나서게 되었다. 라면서 무료 변론을 열정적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 대법원은 무죄를 선고함으로써 이 사건은 검찰이 날조한 정치적인 목적으로, 검찰 개혁을 막고자 하는 목적으로 황운하를 보복하고, 황운하에 대한 보복의 감정으로 부당하게 기소한 사실임이 명백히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네, 불명예스럽게 경찰을 떠난 지 육 년 만에 영원히 잃어버릴 뻔했던 경찰 외길 삼십오 년의 명예를 저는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죄 확정 판결 이후에 검찰청 해체라는 정부 조직법 개정도 마무리되어서 저의 필생의 과업인 검찰개혁도 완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영광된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명예퇴직을 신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광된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던 그 힘은 오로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응원과 신뢰 덕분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감사드릴 분들이 수없이 많이 계십니다만 그중 몇 분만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리면, 저 때문에 압수수색당하고 검찰청으로 법원으로 수없이 불려다니면서 수없이 고초를 당하고 인사상의 큰 불이익도 받았을 울산경찰청 동지들 생각하면 마음이 참 먹먹합니다. 그분들 모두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울산청에 이 자리에 참석했지만 김동욱 경무관은 검찰로부터 피의자로 입건하겠다라는 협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양심에 따라서 사실만을 진술했습니다. 소신과 용기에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아, 이 자리에 또 참석했지만 울산청의 김영경 경감은 압수수색도 당하고 온갖 고초는 물론 윤석열 라인에 있던 어떤 검사의 졸개가 된 선배 경찰로부터 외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조작에는 협조할 수 없다면서 사실대로 진술했고, 토착비리 사건, 김기현 토착비리 사건 수사를 끝까지 마무리하면서 정의로운 경찰관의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일일이 한 분 한 분 말씀드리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저로 인해서 고초를 겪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고 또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먼 곳에서 자리에 함께해 주신 폴리티앙 동지들, 경찰 직협 동지들, 경찰 주무관 노조 동지들, 대전청 울산청 동지들, 또 수사부 조개교사 동지들, 경찰대 동기, 또 선, 경찰 선배 후배분들, 또 대전 시민 지지자분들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모든 영광을 그분들께 돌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청장 잠시만요. 우리 준비된 꽃다발 있다면 청장님께 어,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 기념 촬영을 이어갈까 하는데요. 아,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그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 무대에 올라오셔서 아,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우리 황운하 전 대전경찰청장님의 명예퇴임식에 어떤 어떻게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